안녕하세요. 오늘은 엄마학교 세 번째 이야기 대범한 엄마 되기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도 아이들 돌보시느라고 많이 힘드셨죠? 저도 그랬어요. 오늘은 대범한 엄마 되기인데 저는 저희 아이들 키우면서 엄마가 대범해야 될 때가 많았던 것 같아요. 특히 아들 키울 때 더 많이 대범한 마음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저희 아들이 엄마 내 걱정 좀 하지 마 그런 말을 할 때가 있었거든요. 요즘은 덜 하는데 아이를 학교에 보내놓고 늘 마음이 이렇게 걱정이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잘할까, 잘하고 있을까. 그런데 그 마음이 아이한테 보였는지 아이가 저한테 그런 말을 많이 했었어요. 엄마 내 걱정하지 말라고. 그래서 아이는 엄마보다 더 대범한 것 같아요. 엄마가 더 조바심을 내면서 걱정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세 번째 대범한 엄마 되기 이것을 보면서 내가 더 대범한 마음을 가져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여기 챕터 처음에 보면 나는 원래 대범한 성격이 아니었다. 그렇지만 대범한 엄마가 되고 싶었다. 저도 비슷한 것 같아요. 대범한 성격이 아니거든요. 작은 일에 연연하지 않으며 사소한 것에 마음 쓰지 않고 작은 실수는 그냥 넘기는 대범한 엄마. 그래서 처음에는 의도적으로 애써 노력을 하여 대범하려 했지만 그것이 습관이 되어 내 자신이 되었다. 대범한 엄마는 내 아이를 내가 보기에 좋은 아이로 기르되 남이 보기에도 좋은 아이로 길러야 한다. 또한 세상 모든 아이의 엄마가 되어야 한다. 눈에 보이는 모든 아이들을 내 아이로 여기는 부모가 많아진다면 내 아이도 어디를 가든 다른 남모를 부모의 보살핌을 받아 행복할 것이다. 저는 이 부분이 너무 마음에 와닿았어요. 모든 아이들을 내 아이로 여기는 부모가 많아진다면 얼마나 좋은 사회가 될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지만 사실 이렇게 돌아보면 제가 저희 아이들을 키우면서 학교 아이들을 더 잘 가르쳤던 것 같아요. 그거는 부모의 마음을 알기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부모의 마음으로 아이들을 보니까 이 아이들이 어느 때는 내 아이처럼 생각이 될 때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아이를 키워보니 더 아이들을 학교에서 가르치기가 쉽더라고요. 대범한 엄마 되기 첫 번째는 엄마가 대범하려면 어떤 것들을 해야 될까요? 대범한 엄마가 되려면 여기 보니까 첫 번째는 아이 혼자 떠나는 여행을 보낸다. 아이 혼자 떠나는 여행을 보내셨다고 해요. 아들이 초등학교, 아니, 아들이 9살 때 혼자 비행기를 타고 부산에서 서울까지 왔었다고 해요. 아들이라 가능했는지 아니면 좀 오래전이라 가능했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대범한 마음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중2 겨울에는 진로 문제로 혼자만의 여행을 간다고 했을 때 잠자는 거는 좀 걱정이 되어서 하루 동안의 여행을 혼자 다녀오는 것을 허락하셨었다고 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렇게 혼자 여행을 하면서 부쩍 많이 컸다고 하시는데 아이만 크는 게 아니라 아이가 이렇게 혼자 여행을 떠날 때 엄마도 같이 큰다고, 아이들이 떠날 때마다 나도 자라는 느낌이다. 탯줄이 완전히 끊기는 느낌이랄까? 내가 떼는 만큼 아이는 큰다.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아이를 떨어뜨려 놓는 만큼 아이도 크고 엄마도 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큰아이도 돌까지 저 멀리 강원도 삼척 할머니 할아버지가 키워주셨거든요. 제가 그때는 휴직을 하지 않고 아이를 그렇게 1년이나 떨어뜨려 놨었는데 어렸을 때 애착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도 할머니 할아버지를 굉장히 좋아하고 할머니 할아버지 댁 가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런데 이 아이가 중학생이 되었을 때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런 시험을 보잖아요. 시험이 끝나고 나면 자기 할머니 댁에 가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계속 직장생활 하니까 이렇게 갈 수 없는데 혼자 다녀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학생 여자아이니까 저는 마음으로 되게 걱정이 됐거든요. 근데 본인은 괜찮다고 혼자 다녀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정말 버스를 태워서 그냥 혼자 보냈어요. 그런데 잘 다녀오고 그 뒤로도 자기가 가고 싶을 때는 언제든지 버스를 타고 이렇게 혼자 다녀왔어요. 그래서 아이가 그렇게 혼자 여행을 하면서 정말 많이 성장하는 것 같아요.
집을 떠나고 낯선 사람을 만나는 일이 익숙해진 아이들은 어디를 가서도 여러 사람들과 자연스레 어울리고 넓은 세상을 한 발 다 나아가 본 아이는 세상과 만나는 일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영어학원보다 여행이 100배 나은 이유다. 그래서 저도 가능하면 아이들을 여행을 보낼 기회가 있으면 이렇게 보냈어요. 아빠를 따라서 스카우트 캠프를 보내기도 하고, 이게 혼자서 할아버지 댁에 다녀오겠다고 하면 보내기도 하고, 그래서 좀 독립적이고 스스로 하는 게 좀 있기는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큰아이는 지금 대학생이 되었는데 여전히 배낭여행이며 친구들하고 여행이며 할머니 댁 가는 건 당연하고 이렇게 자유롭게 여행을 다니고 세상에 대한 큰 두려움 같은 게 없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 혼자 보내는 여행이 굉장히 좋은데 그것을 보낼 수 있는 엄마의 대범한 마음이 필요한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아이들의 문제는 아이들이 해결토록 한다. 사실은 이제 우리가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계속 저희가 뭔가 결정해주고 엄마 아빠의 선택에 의해서 아이가 무엇을 하게 하는데 그것보다는 아이가 직접 자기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대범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은 선택과 포기의 연속이다. 아이들의 컴퓨터를 인정하자. 지금은 아무래도 스마트폰이겠죠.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아예 안 하고 공부만 했으면 하는 욕심은 포기하자. 그리고 아이들에게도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공부와 병행하도록 타이른다. 뭐든 간섭하려 들면 한도 끝도 없다. 그러니 아이들 일은 아이들에게 맡기는 것이 좋다. 특히 아이들이 사춘기가 되면 초등학교 고학년이나 중학생에 접어들면 부모님의 간섭을 굉장히 싫어하잖아요. 그리고 간섭하는 말은 잔소리로 생각하고 몇 번의 잔소리에 아이들이 굉장히 화를 내기도 하고 그런 사춘기 시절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 아이들도 모두 셋째는 이제 중2니까 사춘기고요. 그래서 엄마의 간섭을 가장 싫어할 시기인 것 같아요. 사춘기 시기가. 그래서 그때는 너무 간섭하려고 하기보다는 뭔가 아이들에게 직접 결정하고 직접 선택하고 직접 해결해 나갈 수 있게 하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학원을 예를 들어서 못 가게 된다 그러면 그럴 때도 본인이 직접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려서 이유를 설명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자기의 삶을 스스로 결정해서 판단해서 살 수 있도록 자꾸 기회를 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는 교우관계 이야기인데, 아이가 가출을 일삼는 학생과도 어울렸다. 다른 엄마들은 기겁을 했으나 나는 그 애를 내 아이의 친구로 대했다. 전화가 오면 잘 바꿔주고 집에 한번 데려오라는 말도 빼놓지 않았다. 이렇게 그런 친구를 받아들여주는 엄마의 대범함에 감사했는지 우리 엄마는 길가 어떤 아이에게도 사랑의 눈빛을 보내는 아름다운 사람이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의 친구는 우리와 우리 아이와 이 세상을 같이 살아가야 할 동반자이다. 그 아이 역시 가슴속에 따뜻한 마음이 숨어 있고 남에게 사랑받고 싶은 존재이다. 나는 그 사실을 늘 기억하려 했다. 저도 아이들 키울 때 친구 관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좋은 친구 사귀기 바랬고, 그런데 이 책을 읽으면서 좀 반성도 했어요. 어떤 친구도 나쁜 친구는 없지. 모든 친구가 우리 아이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친구고, 여기 보면 좋은 아이만 사귀라고 하거나 친구를 가려 사귀게 하는 것은 좋은 엄마의 태도가 아니라 생각했다. 내 아이가 그 아이에게 좋은 친구가 되면 괜찮지 않은가 생각했다. 저는 그런 생각까지 미처 못했던 것 같아요. 그냥 아이가 좋은 친구만을 사귀기를 바랬는데 내 아이가 그 아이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줄 수도 있다는 것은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아이건 나쁜 친구는 없다는 것을 이 책을 보면서 반성하게 됐습니다. 친구 관계 역시 우리 아이를 믿고 맡기면 아이가 여러 친구들 속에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다는 거죠. 그런 대범함이 저도 많이 부족했는데 지금이라도 그런 대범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 아이의 친구들을 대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 다음 세 번째, 실수는 실수로 받아들인다. 아들이 놀이터에서 딱지를 치고 딱지를 따고 너무 좋아서 엄마한테 달려왔는데 자전거를 잃어버린 거예요.
특히 이제 남자아이들은 놀이터에서 딱지치기 엄청 좋아하는데 저희 아들도 그랬거든요. 딱지 따면 너무 좋아하고, 그래서 그거 기쁜 소식을 엄마한테 전하려고 오다 보니 자전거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면 너무 속상하잖아요, 저희는. 그래서 막 아이를 혼낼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분은 혼내진 않았다는 거예요. 야단친다고 자전거가 나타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실수니까 실수로 받아들여 주셨다는 거예요. 다만 자전거를 잃어버려서 엄마 마음이 아파. 그래도 네가 딱지를 땄다고 제일 먼저 엄마에게 알리러 와서 기뻐. 이렇게 말해주셨다는 거예요. 아이의 실수를 실수로만 받아들이고 더 이상 그 일로 서로 고통받지 않고 실수를 해서 손해를 봤는데 화를 내서 손해에 또 손해를 보는 것은 어리석다고 생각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딸 아이들도 그럴 수 있고 아들도 그럴 수 있는데 실수를 하는 일이 생기면 화를 내서 혼내기보다는 실수는 실수로 받아들여주는 대범함이 필요한 것 같아요. 다음, 즐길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줘야 집중도 잘한다. 아이들이 공부를 하다 보면 너무 계속해서 공부만 하면 아이들이 집중하지 못하고 지치거든요. 그래서 즐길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한데 이분은 딸이 중학교 때 옷을 만들고 싶어 해서 그것을 다 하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저희 아이도 고2인데 얼마 전에 기말고사가 끝났어요. 기말고사 끝나고 나니까 아이가 그동안 못 만났던 친구를 만나서 쇼핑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리고 또 막 새벽까지 영화도 보고 또 하루는 마카롱을 만들고 싶다고 재료를 잔뜩 사와서 마카롱을 열심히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문득 제 머리에 아, 며칠 있으면 고3인데 공부를 해야지 왜 이렇게 시간을 다른 곳에 많이 뺏기지? 이런 생각이 스쳤는데 아이한테 그 말은 하지 않았어요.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그런데 며칠을 아이가 그렇게 뭔가 자기가 하고 싶었던 그동안 못했던 것들을 하고 나더니 그 다음에 또 집중해서 공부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큰아이는 대학생이 되었는데 저희 큰아이가 저한테 한 말이 있었어요. 엄마가 초등학교, 중학교 때 계속 공부해라 공부해라 그렇게 하지 않아서 자기가 정작 공부해야 될 중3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다고 그런 말은 저한테 한번 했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초등학교, 중학교 때 아이들에게 공부해라, 공부해라 많이 얘기하면 아이들이 빨리 지치고 정말 이렇게 에너지를 많이 쏟아야 할 시기에 그때 많이 지쳐서 집중해서 공부를 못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은 정말 즐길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즐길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줘야 집중을 잘하는데, 아이들이 그 즐길 때, 아이들이 그 즐기는 시간을 어머님들이 보아주는 대범함이 필요한 거죠. 그 다음에 고3보다 중요한 평생을 생각한다. 이거 진짜 대범함이 필요한 것 같아요. 아이의 인생을 놓고 보면 좋은 대학을 들어가야지 우리 아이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처럼 생각하는 경우도 있는데, 아이의 인생은 대학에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좋은 대학을 간다고 해서 그 아이가 행복이 완전 보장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정말 고3 시절에 대학만을 생각하기보다는 그 아이의 평생 공부를 생각하는 그런 대범함이 필요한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참 삶이 무엇보다 우선이다. 그래서 당장 눈에 보이는 성적, 결과에 맘쓰지 않았다. 과정이 중요하고 눈앞에 오늘이 더욱 중요하다. 입시는 그 다음이었다. 그래서인지 아이들도 입시 압박 없이 하루하루 소중히 여겼고 마음 놓고 입시를 맞을 수 있었다. 얼마 전에 저희 둘째가 이제 곧 고3이 되니까 마음이 많이 불안한가 봐요. 그러면서 내가 좋은 대학 가면 엄마 아빠도 좋지 않느냐 자랑도 할 수 있고 자기 좋은 대학 갔으면 좋겠는데 이제 공부하고 이러는 거 많이 힘들다고 그런 얘기를 잠시 하면서 저는 솔직하게 아이한테 말해줬어요. 네가 좋은 대학 가는 거 엄마는 바라지 않는다. 엄마는 네가 하고 싶은 일, 하고 싶은 거 그거 할 수 있는 곳에 가면 좋겠다. 어느 대학을 가든지 거기서 네가 행복할 수 있다면 엄마는 그것을 원한다. 그렇게 말해줬거든요. 진심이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일류대학, 좋은 대학, 그게 전부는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아이가 정말 하고 싶은 거, 잘하는 거, 그것을 할 수 있는 곳, 그곳을 할 수 있는 대학이라면 어디든지 좋다. 그래서 아이가 어떤 생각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대학에 넌 꼭 갈 수 있을 거라고 믿음을 주고 그런 대학을 찾을 수 있게 지원을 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고3이라도 피곤하면 쉬어야 한다.
쉰다고 엄마가 불안해하지 않아서 자유롭게 자신의 일정을 자신의 체력에 맞게 조정할 수 있었다. 그래서 아이들이 자기의 시간을 쉬고 싶을 때는 쉴 수 있게 엄마가 대범하게 지켜봐줘야 되겠죠. 대학에 꼭 가야 한다고 생각한다면 노력하되 이번에 안 되면 다음에도 갈 수 있기에 불안감을 갖지 않도록 했다. 삶의 목표가 무엇인지 살필 필요가 있다. 대학이 인생의 행복을 결정짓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정말 내가 하고자 하는 것, 그 삶의 목표를 생각하면서 고3을 보낸다면 조금 덜 불안하고 더 아이가 조금 덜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런 대범함도 우리 엄마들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저도 이제 큰아이는 대학을 갔고 둘째가 이제 고3이 되니까 또 이제 잘 대학에 진학해야 될 텐데 본인이 원하는 곳에 이렇게 진학해야 될 텐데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러나 항상 아이한테는 그래, 넌 할 수 있어. 너는 네가 원하는 대학에 갈 수 있어. 그런 믿음을 주고 본인에게도 스스로 그렇게 말하라고 생각하라고 늘 말해주고 있어요. 잘 되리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혹여 대학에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렇다고 포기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슬퍼하지 말고 평생을 생각한다면 그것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렇게 대범한 마음이 엄마가 그렇게 말해줄 수 있는 대범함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 다음 선생님을 믿어야 아이는 학교가 즐겁다. 이건 보면 학교와 선생님을 믿어주는 대범한 마음인 것 같아요. 엄마들이 아이를 학교에 보내놓으면 아이가 내 눈앞에 보이지 않으니까 불안함이 있잖아요. 잘하고 지내는지, 친구들하고는 잘하고 있는지, 선생님 말씀은 잘 듣는지, 공부는 잘하는지 많은 이런 불안함이 있는데 그냥 믿어주시는 대범함이 있으면 엄마도 편하고 아이도 편안할 것 같아요. 선생님은 아이의 또 다른 부모다. 선생님과 학부모 둘의 관계가 긍정적이고 원만해야 그 가운데 있는 아이가 편하다. 서로 부족한 점을 일깨우며 아이를 잘 키운다는 공동 목표를 향해 나아가면 문제가 없다. 가정에서는 부모가 아이를 이끌고 학교에서는 선생님이 아이를 이끈다 생각하면 만사형통이다. 그래서 어머님들 이렇게 학교와 선생님을 믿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의 학교 생활은 엄마의 학교에 대한 긍정적인 믿음이 바탕이 되기도 한다. 그래서 엄마가 선생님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학교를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아이는 학교에 와서 긍정적으로 생활을 잘 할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굉장히 도움이 또는 교사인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던 글인데요. 어머님들이 선생님들에게 바라는 그런 마음 있잖아요. 이상적인 선생님, 그 내용이에요. 이 선생님이 바라셨던 이상적인 선생님상은 열심히 공부하고 그것을 잘 가르치는 선생님, 상처받은 아이들의 용기를 북돋우는 선생님, 아이들이 선생님을 보는 것만으로도 즐겁고 선생님 또한 학생들을 만나면 모든 근심이 사라지는 그런 관계를 유지하는 선생님. 아이들 행복하게 해주는 선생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이런 선생님이 돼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러면 선생님들도 바라는 엄마가 있겠죠? 어떤 엄마를 선생님들은 바랄까요? 아이를 건강하게 키워 보내주는 엄마, 아이를 집에서 편안히 쉬게 해주어서 학교 생활을 잘하게 살피는 엄마, 아이를 학교에 믿고 맡기는 엄마. 선생님들은 이런 엄마를 원한다고 해요. 이렇게 엄마들이 바라는 선생님이 많아지고 또 선생님이 바라는 엄마들이 많아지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엄마이기도 하고 선생님이기도 해서 이런 선생님이 돼야 되겠고 이런 엄마가 돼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이상적인 선생님, 이상적인 엄마 같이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범한 엄마는 이것도 교사인 저에게 또는 엄마인 저에게 너무나 진짜 마음 따뜻하게 와닿았는데요. 길가의 아이들에게도 따뜻한 말을 건넨다. 정말 대범한 엄마라면 길가의 모든 아이들에게 따뜻한 말을 건넨다. 저희가 이제 길을 가다가 좀 불량 아이들을 보거나 그러면 요새는 아무 말 못 하잖아요. 조심해야 된다고 그러고. 그러나 그 아이들도 정말 내 아이로 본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 아이들에게 어떻게 따뜻한 말을 건넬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이 글을 보면서 들었는데 이분은 이렇게 말씀해 주셨다는 거예요. 아줌마가 보니까 너네 다 모양 좋고 근사한데 그 욕을 달아서 별로다. 너 애한테 욕했지만 그거 다 네 거야. 네 입에서 나왔잖아. 자신은 제각각는 조각상이야. 함부로 다루면 너무 아깝잖아. 이렇게 어느 아이든 무조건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보리라. 못된 행동을 보면 타일러 주리라. 그리고 좋은 점을 찾아 칭찬하리라. 이렇게 생각하셨다는 거예요.
교사로서 엄마로서 정말 저도 가져야 될 마음인 것 같아요. 어른은 모든 아이들의 엄마이고 모든 아이들의 선생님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길가의 아이들에게조차도 따뜻한 말을 건네는 엄마, 정말 정말 대범하고 멋진 엄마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웃으면서 아이를 바라보니 미운 아이들이 이 세상에 없었다. 그래서 저도 제가 키우는 저희 세 아이들 너무 사랑스럽고 또 학교에서 만나는 모든 아이들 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웃으면서 바라보면 정말 아이들은 웃음으로 화답하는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어느 글에선가 읽었었는데 그 글이 너무 마음에 와닿아서 메모해 둔 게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무슨 내용이냐면, 미운 사람, 미운 아이, 그 뒤에 숨어있는 하나님을 봅니다. 그럼 미워할 수도 함부로 대할 수 없지요. 존중하고 귀하게 대해야지요. 내 아이뿐 아니라 세상의 모든 아이들을 존중하고 귀하게 대해준다면, 이런 대범한 엄마가 많아진다면 정말 아이들이 이 땅에서 밝게 건강하게 자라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대범한 엄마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요. 아이 혼자 떠나는 여행을 보낼 줄 알고 또 아이들의 문제는 스스로 해결하도록 대범하게 지켜봐주고 또 실수는 실수로 대범하게 받아들여주고 또 즐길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줘서 아이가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대범한 마음도 필요하고 고3보다 중요한 평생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대범함도 필요하고 선생님을 믿고 학교를 믿고 아이를 맡기는 그런 대범함도 필요하고 마지막으로 길가에 만나는 모든 아이들에게도 따뜻한 말을 건넬 수 있는 그런 대범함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이 글을 읽으면서 좀 더 대범해져야 되겠다. 우리 아이들을 키울 때도, 학교에서 만나는 아이들을 가르칠 때도, 길가에서 만나는 아이들을 볼 때도 정말 이런 대범한 마음을 가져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좀 더 대범해지면 엄마인 우리도 좀 더 한결 편안해질 거예요. 편안한 교육이 될 것 같아요. 아이들도 좀 더 행복해질 것 같고요. 그래서 대범한 엄마 꼭 기억하시면서 아이들과 행복한 육아하시고 아이들과 행복한 시간 가지시고 아이들과 행복한 대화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는 엄마학교 마지막 이야기 행복한 엄마 되기 남았어요. 그래서 다음에는 행복한 엄마 되기 함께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